연말에 홈파티하고 남은 와인 어떡하지? 이젠 뻔한 뱅쇼, 샹그리아 말고 프랑스식 찜닭 꼬꼬뱅을 만들어 드세요. 먼저 닭고기를 준비합니다. 닭고기는 손질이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한 다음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소금, 후추 뿌려서 밑간을 하고 밀가루를 살짝 묻혀서 털어줍니다. 이때 비닐봉투를 사용하면 훨씬 편하다는 점은 암비밀! 튀김옷을 입힌 닭고기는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이렇게 구운 닭을 사용해야 국물 맛이 잘 배어든대요. 이제 꼬꼬뱅에 들어갈 채소를 준비할 차례! 당근, 양파, 토마토, 버섯은 식감을 살려 큼직하게 썰어줍니다. 버터를 두른 팬에 단단한 채소부터 넣고 볶다가 토마토 소스와 와인을 붓고 중간 불에서 보글보글 끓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미리 구워둔 닭고기를 넣고 양념이 배도록 한 번 더 끓여주세요. 국물이 걸쭉하게 졸아들면 와인에 빠진 수탉 꼬꼬뱅 완성! 이야, 윤기가 좌르르 도는 게 예술 그 자체잖아. 갓 지은 가와지 쌀밥과 꼬꼬뱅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특별한 레시피 고양시 특레시 잘 먹겠습니다.